아이고. 서하야, 뭐해?
응, 나옹이 밥 차려.
패션쇼 할까?
나옹이 밥 차려, 나 지금.
야옹이 밥 차려?
응. 야! 야!
아우, 너네 싸우지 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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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돌아와 버렸다. 계절이. 봄이 돌아왔다.
오늘 겨울 아니야?
몰라, 너무 추워.
<laughs> 눈 오던데.
<laughs> 눈도 오고 비도 오고 춥고.
<laughs>
서하야, 우리 그래도 봄맞이 옷 준비해야지.
빠. 빠.
관심 없는데?
응.
빠. 아, 아,
그래서 준비했다. 알리 칠 종.
보석탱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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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석.
알리 좋아. 어, 서하 패션쇼 안 할 거야? 그럼 내가 입어야겠다.
아니야! 엄마 찢어줘, 엄마 찢어야.
<laughs>
그럼 옷을 가져와 보쇼. 일어날 때 아유 이런 것 좀 하지 마. 나이 들어 보여.
반짝, 반짝, 반짝.
서하야, 아빠 여기 한 번만 봐봐. 똑바로.
힝!
근데 지금 입고 있는 옷 보면은 갑자기 에스에스 시즌으로 넘어가는 게 좀 이상하긴 하다, 야. 그래.
그래, 뭐 겨울 다음 봄이지.
그러니까 나야가 갑자기 너무
<laughs>
그만 놀려.
이상하다는 거지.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시작하자.
자,
예쁜 치마다.
네가 이거 좋아할 것 같아서 엄마가 이건 네 취향에 맞춰서 고른 거야.
보성이다, 보석.
근데 빨면 보석 다 떨어질 것 같은데?
음.
못 빠나?
빼지 말았는데, 그러냐.
배꼽 찌찌.
이게 벌써 빼졌네.
이렇게.
빼고
이렇게 샤링을 빼줘야지, 샤링을.
빼고
샤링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우와! 우와!
예쁘지?
난 좀. 서하야, 아빠 한번 봐봐.
아빠 잠깐.
아, 가방까지? 어, 가방까지 세트네. 저 다리 저거 꼬는 거 봐라. 어이구, 어이구, 참네, 까불이. 자, 준비. 시... 아니, 천천히 해야지. 모델워킹 저기서부터.
저 카메라까지 걸어봐.
준비, 시작!
모델은 텄다.
음.
<laughs>
오, 그건 좀 마음에 들어 보인다, 얼추.
알리에서 만 원 넘으면 명품이지 뭐.
<laughs>
<laughs> 어이구!
오, 이건 진짜 이쁘다. 오.
음, 가방 좀 줘봐.
아가씨 같아.
엄마 행어행 좀 줘봐.
저거 입자마자 사람 부리는 게 아가씨 옷이 맞나봐. <laughs>
<laughs>
엄마 이거 봐봐. 아가씨 같지?
모델 포즈 한 번만 해봐.
어이구, 오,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는.
근데 알리에서 이런 니트 원피스류를 사면은 단점이 있어.
뭐?
한 다섯 번 빨면 보풀액 일어나.
<laughs>
<laughs>
어휴, 까불까불. 어휴, 모델 포즈 봐, 모델 포즈 봐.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와봐. 천천히 걸어와야지 공주님이지. 서야. 시작. 자. <laughs>
윤철아, 너도 같이 걸어가. 너랑 비슷하다. 사죽보행하는 게. <laughs>
모델계 신세계다.
저러고 다니니까 보풀 금방 일어나는 거야. <laughs> 일로와. 이제 다음 거 입어보자.
근데 얼추 보이는 다음 색상들이 이제 마음에 드는 건 끝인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니야, 아니야. 치, 요새 치마면 다 돼. 치마.
치마 맞아?
어? 치마긴 치마. <laughs> 분명 치마였는데? 기다려봐. 어, 이거 봄, 원, 이 딱 그, 근데 두께는 딱 그런 봄에 입기 좋은 딱 그런 두께다.
치마지?
근데 아가씨에서 갑자기 하녀가 됐는데. <laughs>
<laughs> 다 코스프레 좋아하니까 메이드 컨셉이야.
갖다 붙이죠. <laughs>
자, 어때?
아가씨. 줬는데?
좋대?
응, 좋대잖아. 치마, 치마면 다 된다니까.
기준이
이쁘네.
이쁘다고?
어, 이쁘네.
서야, 아빠 다시 한번 봐봐. 일어서서.
응? 예쁘지?
거기서 모델 포즈 해봐.
이게 모델 표지 치마가 까맣잖아. 그래서 레이디 가가 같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모델.
그러네.
<laughs> 레이디 가가 노래 한번 불러봐, 서하야.
아니야.
아우 대운 대운 해스바마해 해스바마해.
좋아. 자, 저기서부터 저기 한번 걸어. 이번엔 좀 제발 한번 걸어보자. 모델 포즈로. 워킹.
레이디 가가처럼.
오, 이번엔 좀 제대로 했어. 잘했어. 최고.
어, 왜 난 귀여운데?
난 마음에 안 들어. 별로. 알았어, 미안해.
아빠한테 삐졌고 싫어.
알았어, 미안해. 마음에 들어. 이제 아빠 다시 좋아해줘.
와.
어, 이건 좀 괜찮아 보이는데? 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서하야, 지금 너무 이쁘다. 이제 좀 풀면 안 돼?
어, 어.
이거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그래? 뭐 또 있어?
어, 리본도 있어.
<laughs>
리본은 매니까 좀 별론데.
왜 리본 매니까 럭셔리하니 이쁘, 이쁘구만.
아니, 아빠한테 또 삐졌어.
알았어, 미안해.
<laughs>
<laughs> 아예 카메라 밖으로 나가버린다.
아빠한테 이제부터 계속 삐져 있을 거야.
알았어, 미안해.
약간 그런 스타일 옷 같다.
뭐?
폭삭 사가수다?
응.
거기 아이유가 이런 거 입어.
안 봐서 모르겠다.
똑같은 거 입어?
비슷한 거.
<laughs> 좋대.
<laughs>
나 똑같아? 지금 아이유랑?
네가 더 이뻐, 아빠 눈엔.
엄마 아이유로 너 태교했는데.
아니야, 아이유 뭐, 아이유 안 예뻐.
어?
안 돼, 그 큰일 날 말 하지 마. <laughs>
<laughs> 잘라 잘라.
서아, 너 근데 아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잖아, 너.
알아.
뭘 알아, 네가.
아이, 안 되겠다.
엄청 예쁘게 생긴 언니인데?
서아야, 서아야, 아빠 보고
안 예뻐, 아이유.
아이유보다 이쁜지 안 예쁜지 아빠가 판단하게 아빠 보고 모델 포즈 좀 한번 해봐. 아이고, 이뻐라.
음, 아이유 안 예뻐.
아, 얘도 편집하라고 가위 들고 다닌다. <laughs>
아이, 나 아이유 친구야. 안, 아이유 안 예쁘다고 장난친 거야. 난 머리를 자르는 아이유 공주님.
모델 워킹 대신에 미용사 퍼포먼스로 바꿨나봐.
워킹 빨리 한번 해.
워킹?
응.
따라라라.
스케줄이 밀린 미용사 같다. <laughs>
아, 잠깐만 다시 해볼게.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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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아, 천천히 해야지, 천천히. 제발 언제쯤 정상적인 워킹을 할까?
내가 폭삭 샀겠다.
파자마 느낌. <laughs>
아니야. 잠옷 아니야. 커서 그래.
색깔 맞춰서 왕관 하늘색 하는 거 봐. 필요한 게 있대 또. 뭘 가지러 가는 걸까?
준자, 주전자 어디 있지?
주전자?
알라딘 공주야.
아, 자스민 공주.
아, 오늘 자스민에서 밥 먹고 왔는데. <laughs>
오, 서아야, 자스민 공주 포즈.
자스민 공주 포즈한다. 소원을 말해봐. 소원을 말해봐. 소원을 말해봐.
네. 서아야, 저기서부터 걷긴 해. 한번 걸어.
빠밤 빰빰 빠바바밤 빰빰 빠밤.
야, 봐봐, 바지 입으니까 정상적인 워킹을 하잖아. <laughs> 아빠 보고 모델 포즈.
짜짜! 짜짜!
자, 뒤돌아봐봐. 후드 저 귀 너무 귀엽지 않냐?
응.
일로 와봐서 후드 한번 써보자. 아이, 귀여워.
아빠 한번 봐봐. 서아야, 아빠 봐봐. 아, 귀여워.
냐, 냐.
아이고, 귀여워라. 서아야, 저기서 워킹 한번 해. 아, 귀여워. 뭘 또 자꾸 가지러 가, 저기.
냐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
아니, 지금 동물이야. 동물 그 자체가 됐어. 말 못해. 아, 자기 고양이야.
아, 사실 곰돌이일 텐데.
곰돌이면 냥냥 아니고 뭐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다 우와 하고 다녀야지, 양양이 아니라.
아니, 아기 곰돌이잖아.
아, 그래?
우와. 우와. 우와.
아빠 보고.
냐냐. 똥 같은데.
봐봐. 아이, 똥 아니야. 이거 호박치마, 호박치마.
호박치마가 뭐야?
밑에가 호박처럼 생겼잖아. 여름에는 이렇게만 입을 수도 있는 거고, 이건 투계절을 입을 수가 있어. 봄에는 <laughs>
알리에서 잡상인이 왔네. <laughs>
니하오.
동수랑 세트네.
아, 동수랑 세트다.
음.
강아지를 패션템으로 쓰네. 강아지랑 친화력이 올라가는 옷인가 봐.
그런가 봐. 아.
정신도 같이 없어지나 봐.
자, 마지막 옷 입게 일로 와. 그만 까불고. 엄마가 제일 입혀보고 싶었던 옷이야.
드디어 대망의 엄마의 비장의 무기인가?
그냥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이 입혀볼 수, 그 사이즈가 참 여기는 똑같이 다 똑같은 사이즈로 시켰는데 참 천차만별이야.
야, 팔 저거 맞을 때는 상의가 짧겠다.
뭐? <laughs>
<laughs> 내가 왜 옷을 안 고르는 줄 알아?
왜?
어? 노력도 안 들이고 비난만 할 수 있잖아. <laughs>
이렇게.
아빠 이 촬영 진짜 싫지?
아빠는 좋아, 이 촬영. 엄마 비난만 내내 할 수 있으니까.
아니야, 못해.
알았어.
어, 이거 왜 이렇게 크지 이거? 아, 이거 내가 되게 기대했던 옷인데?
똥망의 기운이 강하구만. 세라복 느낌으로 샀는데
우와.
엄마 괜찮아.
세라 세라. <laughs>
말라서 그런 거지.
말라서 그런 게 아니라 길어, 팔만.
엄마 이것 좀 이렇게 해줘. 한쪽, 한쪽은 내가 했는데.
접었어, 한쪽은 서아가.
물려 입은 교복이라. <laughs>
아니, 좀 올리면 되지 뭐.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아, 아빠 촬영 끝났어 이제.
아빠 보고 포즈 취해줘야지. 이쁜 포즈. 뭐 이쁘긴 한데 팔이 너무 길다.
그러면 이러면 되지.
오.
난 약간 그걸 생각했단 말이야.
어.
아따라시 같고.
음. 아이고 귀여워.
안녕, 안녕.
아따라시 갖고인데 멤버 급하게 투입돼서 옷이 안 맞는데 대충 입은 것 같다. 마지막으로 모델 워킹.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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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끝.
아, 그 옷 입고 이 춤 춰봐.
안녕, 안녕.
이거였나?
이거였나? <laughs> 해봐.
어, 창피해.
<laughs>
어우, 창피해.
아니, 이거였잖아.
아니, 그건 깡이고. <laughs> 이 옷은 이거야.
<laughs>
이거야.
이거야.
자, 깡이나 추고 끝내.
딴따다단딴 딴딴딴. 빠르지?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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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스피드! 이 배속!
세계는 이거로 내라.
사 배속!
서하야, 어때? 엄마가 사준 옷들 마음에 들어?
응.
음, 다행이네.
말라기 말고 뛰어가 거, 이, 거, 거, 걸어다니기.
넌 어떠냐?
뭐 가격 대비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냐?
걸어다니고 빨래기는 안 돼. 걸어다니게.
빨리 이제 정리하고 쉬자.
다 해서 구만 원이야.
응.
엄마 고마워.
다음엔 아빠한테 골라달라 그래.
싫어.
아빠 옷 입는 거 보니까 아빠한테 골라달라고 하면 안 되겠어? 아유, 무릎이야. 깡 너무 열심히 했네.
그 아까 아따라시 갖고나 춤추면서 끝내. 마땅히 끝낼 그게 없다.
서하도 같이 쳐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가고테.
나한테 왜 그러냐? <laughs>